자, 크래프트 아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50만원이 있고요. 아뮤를 사줍니다. 캐릭은 99예요. 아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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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뮬. 마지막 아뮬, 아뮬. 좋아. 레어는 당연히 안 떴겠지. 오! 뭐야? 똥. 첫 번째 try. 자, 무슨 화면이 나올 것인가? 뾰로롱? 아, 똥. 두 번째 try. 자, 둘, 셋, 넷, 호잇. 오! 오, 이거 괜찮은 스킬이 two skill이어야 돼. 아쉽다. 좀 좋은 옵션이긴 한데, two skill 정도 나와줘야죠. 오! Two skill 캐스팅, 예. 이것도 괜찮은 편인데, <clears throat> 캐스팅 별로야. 다시 한인밴 돌릴 겁니다. 하이. 어이구, 쓰레기. 한 번 더. 오! 이거 괜찮은데 one skill이야. 버리고. 음흠, 음흠, 음흠. 버리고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호잇. 오! Two skill. 저항력도 아쉽고, 캐스팅도 아쉽고, 버리고. 다시 한번, 뿅. 버려. 마지막, 뿅. 응? 아, 얘 안 되구나. 흐흐, 참나. <clears throat> 마지막을 장식을 해야 됩니다. 마지막에 뜨는 것은 뭘까요? 자, 갑니다. 슛! 아, 똥이에요. 네, 다음 시간에도 크래프팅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